두 명 열심히 붙게 되시네요. 저희 인사드려. 여기 구독자님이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I'm your big fan.
아, 영광입니다.
내가 뭘 봤었냐면요. 그러니까 되게 천천히 치는 그 영상을 쇼츠로 봤었던, 뭐지?
아,
잘한다. 그래서 그리고 들어가서 봤는데 여기 뭐 그 가서 배우는 것도 보고 그거 한번 가볼까? 해가지고 연락을 해서 이렇게 된 거였어요. 네. 저는 많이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보자마자 붙게 되셨네요.
아, 그러니까.
긴장되면서 설레네요.
일단은 등과 어깨를 네.
어떻게 그 이름에 그 시발점은 있을 거 아니야.
군대 선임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홍침이라 부르기 시작하면서 그 뒤로 이제 제 이름은 홍침이가 돼버렸죠.
어.
우도그랩 첫 홀이고요. 우측은 오비구역입니다. 중앙 살짝 좌측이에요.
안 돼. 이거 안 되는데? 자, 이거 좋을 것 같아요.
방향의 중핀이고요. 고객 저희 한
그렇지.
핀이 보시면 여기 우측 중앙이잖아요.
네.
여긴데 여기면은 일로 넘어가면 안 좋아요.
안 좋고.
차라리 중앙으로 보고 쏘거나 아니면 차라리 짧은 게 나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내리막이니까 런이 많으니까 만약에 그린에 떨어져서 넘어가면 어려워져요. 홍치민 첫 홀부터 왼쪽
맞습니다. 어디였어요?
디오픈이네.
아, 여기 있다.
야, 이거는 9번도 빡세.
네, 9번. 그죠?
거의 여기 그냥 열로 꺼내야 돼, 열로. 채를 짧게 잡고 헤드 오픈하고 그립 좀 강하게 잡아야 돼.
네.
이게 최선이야.
아, 잘했다.
잘 쳤다, 핀 보고. 그린 몇이에요, 스피드?
2.6 보시면 됩니다.
2.6이요?
네.
오, 나이스. 오, 오,
제로톡! 아, 잘 막았습니다.
나이스.
10번 우중핀 합니다.
재밌겠는데요, 관전이?
우중핀.
티샷은 어려울 게 없는데 세컨에서 좀 생각을 잘해야 되고요.
도전자.
Good shot.
괜찮아?
샷. 약간 오른쪽.
괜찮아요.
네, 저 요 정도
저는 괜찮아요. 여기가 넘어가면 내리막에 여기 보면 벙커만 넘어가야 되는 거죠, 딱.
네네네, 네네. 그러면 100은 넘어야겠네.
아, 100은 넘어야죠. 응.
아, 짧아 이거. 아, 어.
아, 짧았네요. 이런 데는 준영아 좀 얇게 치고 나가야 돼.
다시 들어갔어.
지금처럼 박혀 들어가면 안 돼. 잘 쳤다.
Nice out.
나이스. 거기를 너무 많이 봤어. 오, 안 들어갈 뻔했네.
Good shot.
들어온다. 땡겼다.
벙커, 아, 괜찮다.
오.
Good shot.
그러면 저 9번으로도
오. 거리만 맞으면 된다. 아, 잘 쳤어요. 나이스.
90m에 맞바람 살짝 있어서 58도 풀.
58도 풀. 가야 된다. 오, 많이 짧은데? 응. 앞바람인데 58도 풀스윙은 좋지 않은 전략 같아요.
셋업이 되게 좋다. 자세하고 이런 게 진짜 좋네요.
응.
아, 세다.
아, 좀 셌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어려운데.
아, 그러니까요.
압박이다. <laughs> 맞추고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생각보다 많았네요.
더 봐야 되는구나.
아, 좀 더 봐야 돼요. 잘 쳤다. 리듬 템포만 생각하고.
Good shot.
지금 리듬이 좋았어요. 아까는 이 발 리듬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자리 좋은 편이 아니라
기사에 밀리고 있다. 지금. <laughs> 큰일 났다.
밀고 나가야 돼 지금. <laughs> 빨리 도망가야겠다.
기사에 밀리고 있다.
네, 빨리 도망가려고요.
간다.
이거네. 젊은 기세냐 이제 노련함이냐.
네.
<laughs> 아, 그래요?
저 지금 엄청 쫄아 있어요. 발소리도 조심하고 있는데 지금.
보이지 않는 기싸움 있나요?
아니 지금 두 분이 그게 너무 <laughs> 무서워가지고.
오늘 집중 좀 해보려고요. <laughs>
잘 쳤다. 샷이 더 좋아졌네. 이 홀이 이제 서드가 가장 핀 사이 그린에 올려야 돼요.
아, 왜?
그냥 딱.
그거네.
핀이 상당히 어려워요.
30.
아주 좋네요. 그냥 저기 쳐놓고 two putt 하면 딱 돼요. 아주 잘 쳤어요. 오, 꽂았어.
오늘 좋네요.
좀 더 왔어야 돼요. 됐다. Nice. Nice 파. 까다로웠는데 잘하셨네요. 나이스.
바로
지금처럼 가운데 보고 때려야 돼.
세기가 너무 좋았어.
길고 어려워요, 이 홀은.
피레침에 약간 오른쪽 볼 거고요. 흰색 말뚝까지는 안 보셔도 되세요.
왼쪽은 나간다고 봐야 되고요.
피레침 왼쪽은 절벽이에요. 오.
샷.
샷. 거기가 맞아요. 좋다.
샷. 와, 나이스.
여기 좀 평평한 데가 없네. 다 이렇게 좀.
9번을 쳐야 될지 8번을 쳐야 될지.
8번을 좀 채를 짧게 잡고 쳐야지. 왜냐면 라이도 이러고.
뭔가 러프라 런이.
런 생각하고, 왜냐면 앞이면 모르는데 중앙에서 좀 뒤쪽이잖아.
네. 네. 근데 라이도 쉽지 않아서 8번이 맞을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래. 잘 쳤다.
온다. Nice. Nice.
9번 쳤으면 짧았겠네.
네, 8번이 맞았네요.
아, 이 어려운 홀에서. 와우. 아, 이거 셌으면 들어갔는데. 큰일 났다.
아, 이거 먹었어.
아니요, 6번 잡아서.
아, 그냥 저기 가서 어프로치 해야겠네.
네, 이겼어.
몇 번 치세요?
저 4번이요.
4번.
또 6번을 치네?
5번은 넘어가면 뭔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대단하다. 멋있다.
내 생각에 5번을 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뭔가 단 넘어갈까봐.
5번 보고 그린 중앙 보고 쏘는 게 오히려
나 그린 핀 우측 볼 건데?
안전하게.
오른쪽 가도 어프로치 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두 분이서 같은 데 있겠네요. 아, 쉽지 않네요. 야, 너도 5번 쳤어야 돼, 저기다. 딱 10 짧았으니까. 그냥 저기 중앙까지 가더라도 그래도 two putt은 할 수 있으니까.
열었어야 된다.
라이가 좋은데 열고 과감하게 쳐야지, 라이 좋으면.
이게 좋다.
와, 나이스. 잘 치.
됐다.
와,
No. Nice 파.
nice. Nice 파. 재밌는데?
재밌는데.
원!
One.
<laughs> 잡으러 가자.
One, 그럼 one up인 거지, 너가.
예, 쫓긴다, 쫓긴다.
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laughs>
도망가야겠어. 샷.
Good shot.
좋다.
Good shot. Good shot. 완전 잘 쳤어요. 이 홀은 서드 싸움이지, 이제.
흐름.
아, 이거 좋다.
흐름.
와, 꼽았어.
흐름.
그 주문인가 보다. 해야겠다.
흐름이 흐름.
흐름.
차프로님 전매 특허. 흐름.
흐름.
리듬.
오.
나이스.
오,
재밌어?
재밌네요.
<laughs>
됐다.
와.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지금 스코어는 몇 개야, 너?
저 한 개요.
One over?
네, 됐다, nice 버디.
Nice, nice 버디.
와.
완벽했네요, 이건. 스피드도 좋았고.
와.
거의 왼쪽 안쪽 보신 거죠?
네. 마음은 근데 약간 가운데인데 공은
시원한데? 어느새 all square가 됐네요.
All square. 이렇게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맞아요.
버디 안 잡으면 힘들겠는데요.
다음 저희 파3에서 near 봅니다.
아, 날씨가 예술이다, 예술.
너무 좋아요. Good shot.
아, 좋아요, 좋아요.
아우, nice.
뒷땅 아니야?
네, 두꺼웠어요.
어?
그러니까 이 홀에서는 핀을 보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네.
가운데.
네.
그래서 세게 치면 들어오고 걸릴 거니까 걸리면 thank you 아니면 말고.
괜찮아요.
어. 와. Nice. 응. 어, good shot.
샷.
네, 거의 앞에 대기가 없어요.
아, 진짜 잘 치셨다.
샷이요, good shot.
아이고, 터졌다.
오른쪽, 오른쪽,
또 세게 치려고 그랬지?
네.
응, 딱 보였어.
10번 레이디 티 쪽 누구 있나요? 10번.
본대로 갔어. 거기 본 거야?
저, 와, 너무.
근데 이거는 돌려치려는 건 잘 쳤다. 홍치야, 들어가면 몰라. 는다는 생각으로 쳐야지, 이거는.
네.
공격적으로 안 들어가더라도 길게. 짧지 않게. 어?
들어왔다.
와.
하지 말라 하셨는데. 아, 겁나 안 됐네.
아.
샷.
백하고 돌담 사이 봤어요, 정확히.
아, 그 사이.
예.
아.
근데 그 똑바로 간 거죠? 응. Good shot. 근데 잘 쳤다.
짧으니가 아닌데. <laughs>
회원님이 평균 한 240, 50 나가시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어. 맞아.
예.
홍치미가 한 270 나가니까. 응. 이게 킥이 오른쪽으로 딱 먹으면 붙는다.
딱.
아, 넘어갔네.
아, 컸다 또.
컸다. 응. 좀 잘 맞았죠? 소리가 스팟에 딱 맞는 소리예요.
아, 짧겠다.
아, 까다롭네요.
퍼팅을 하자니
응. 이 랜딩이 이렇게 좀 잘 봐야 돼.
여기서가 되게 어려워.
이게 팡 튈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그리고 그린도 지금 보면 좀 빨라 보이죠?
아, 걸렸어.
거꾸로 봤어, 라인을.
그래요?
오른쪽 본 거야?
네.
여기 와서 봤어, 반대에서?
대충 보긴 했는데.
어. 마크하고 이쪽으로 와봐. 저쪽에서 여기 굴러오는 라인 봐봐, 앉아서.
아, 여기 완전 반대.
그지? 응. 아, 아니네. 튈 줄 알았는데.
전방무게가 많이 네.
응. 현재 all square.
파이팅!
아, 거의 한국 오픈 분위기입니다. 글로 가면 나가.
와,
응.
좋다. 샷!
이거다. 아, 이거지.
와, 나이스. 아, 홍침이가 기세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많이 안 꺾일 것 같고. 그죠? 생각보다 많이 없죠? 응. 응. 파3인데 186m. 무조건 핀 오른쪽 보고 올려야죠.
아, 저 뭐야?
오른쪽 없으면 해저드예요, 저쪽에.
오케이.
오른쪽으로 올라가요.
여기 핀도 봐야 된다. 다음 홀 핀. 응, 확인해야 돼. 좀 기네요. 응. 바운드가 내리막에 떨어지니까. 응. 그래서 항상 평지에 떨어뜨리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금 같은 것도 이제 조금 오른발에 놓고 여기 평지에 떨어뜨리는 게 더 좋긴 해요. 그냥 막 그냥 내리막에 떨어지는 게 사실 가장 안 좋은 거라서. 응. 길지 않나? 오! 오! 와!
나이스 파.
쫀득하지?
네.
다음에 회원님들 시켜봐야겠다.
뭐야?
매치.
뭐, 저요?
<laughs> 회원님이랑 봉주님이랑 하고 이제.
집에 가야 돼.
<laughs> 봉주님 신나하실 텐데.
언니 진짜 좋아할 거예요.
어.
나이스.
딱 본대로 갔어. 그러니까 세게 치고 싶으면 하체랑 손이랑 몸이랑 같이 세게 쳐야 되는데 너가 골반만 세게 치니까 자꾸 열리는 거야.
그쵸.
응. Good shot! 아, 잘 치신다.
너무 좋으시다.
응. 아, 이건 진짜 220이다, 이건.
250이다. 와.
와.
런까지.
그 홍치미를 쫓아가는 게 쉽지 않죠. 여기도 오른쪽 보실 거죠?
네.
에이밍. 응.
좀 오른쪽.
많이만 안 보면 돼요.
많이 안 보고.
적당히. 응. 괜찮아요. 크면 안 돼요, 여긴 크면. 아이언이 너무 좋으세요, 아이언이. 그 말도 안 되는 벅샷만 안 나오면 되고, 느낌상 약간 뒷바람 있지 않아?
네.
잘 쳤다. 와, 신인님 거리 봐. 와. 한 220 나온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 그럴 수 있죠, 뭐. 지금 신중해졌어요. 스탑! 아이고야. 내리막 본 거 아니야? 내리막 본 거잖아. 딱 노련하시잖아요. 딱 맞추시고. 나이스! 에이, 반대로 봤어. 이쪽이야.
오케이.
응, 거꾸로 봤어. 이거는 뭐
라이 진짜 너무 힘들다.
응.
안 보인다.
그때 2홀에서 라이 잘못 봐서 그 홀이잖아.
네.
핸디캡 1번 파5예요. 와, 여기 진짜 진짜 힘들어요. 정말 딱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것도 멀리 가면 안 되고. 와, 야, 이거 진짜 코스다. 조금 위험하다. 그 위쪽을 찾아봐. 여기는 이 홀은 티샷 어려운데 세컨도 저 안에 딱 넣어야 돼요. 딱 피레침. 예. 밀리면
피리침으로 딱.
괜찮아, 괜찮아. One down이지, 너가.
원다운이요, 제가.
One up입니다.
너가 one down. One up.
Two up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당의 해적이. 자, 그러면은 자, 아니, 골프는 끝까지 모릅니다.
아, 홍치미 화이팅! <laughs>
그럼 자기가 벗을 때까지.
골프는 끝까지 몰라요. 그렇죠.
장갑 벗을 때까지.
한 개는 몰라.
붙여서 파. 오케이.
그치, 파하면 기세가 이제.
네, 파하면 아직 모르지. 그렇죠, 그렇죠. 티샷이 안 죽는 날이 3년을 쳤는데 안 죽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핀 한 2m 왼쪽을 봤어요, 방금.
지금은 또 오버크로싱이 된 거네.
아, 지금 왼쪽. 예. 예. 그러니까
Nice, nice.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그죠? 응. 지금 너가 생각을 해봐.
네.
이 홀 길었지?
네.
전홀 길었지?
네.
그 전홀 파3 핀 때문에 살았지?
그렇죠.
어떤 상황이야?
계속 기네요. 그렇죠.
후반 돼서 그린이 빨라졌잖아.
네.
근데 저기 성 원장님도 지금 계속 길잖아.
그러네요.
그린이 빠르다는 거지. 빨리 파악을 해야지. 여기 후반 온 지가 지금 6홀이 다 돼가는데.
저 이미 거의 끝나간. 네, 나이스.
잘못 보셨죠, 조금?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잘못된 정보를 드렸어요.
<laughs> 너 넣으면 보기지?
네.
에휴.
아, 네.
봤어야 되는데.
왜지?
응. 흐르네.
잘못 본 거예요?
흘렀어. 더 경사가 있었네.
여기가 있어요.
이 두 홀 연속 3펫은 너무 아깝다. 전반이랑 완전 달라졌거든, 지금 그린이.
네.
이 밟아봐도 좀 느껴지잖아.
안 느껴져.
여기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이게 D가 좀 어려워요.
화이트는 그렇게 안 어려운데, 보시다시피 그린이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웨지 종류를 안 치면 힘들어요, 우리.
근데 여기가 그린이 안 받아줘.
그린. 그러니까 웨지를 칠 수밖에 없어요. 드라이버가 좀 나가줘야 돼요. Good shot.
샷. 진짜 사실 안정적이시.
너 템포도로 쳐봐. 야, util 치는구나.
그 템포 나 공 안 맞을 때 홍춘 씨 유튜브 보면서 그 템포 생각해.
이제
너무 좋아서 그게.
그냥 모르겠어. 그냥 치고 있어가지고 맨날.
괜찮아, 근데 이거는 util이라서 약간 밀렸어. 페어웨이. 이제 세컨을 꽂아야지, 여기는 이제.
샷.
오잘공이다. 그죠?
샷.
잘 맞았죠? 진짜 잘 맞았어요.
220.
이걸 높은 탄도로 꼽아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나이스.
이건 세컨 샷이 아쉽지?
네.
아직 늦지 않았어. 이거 넣으면 돼.
천천히 보기 신중하게 보셔도 됩니다.
들어가면 몰라. 아, 흘렀다. 승부가 끝난 거 아닌가요?
이제 끝났습니다.
악수 한번 해야지.
네.
아, 벌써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보기해가지고.
아이고.
이게 시합이 끝났습니다.
9월 남은 거야?
네.
아, 두 홀 남아서 이제 완패를 했네, 홍침이.
아, 완패네, 완패. 네.
잘 쳤어요.
나중에 한번
아, 진짜.
<laughs>
재대결 한번 해야지.
와, 진짜 아마의 고수. 오늘 그래도 샷은 괜찮았던 편인데
너 후반에 퍼터가 무너져서 그래.
퍼터랑 티샷 터지고 이러니까.
전반에 잘 하다가.
네. 이길 수가 없네.
다음에 또 한번 쳐요.
좋습니다.
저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멋있었어요.
아, 근데 또 여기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샷을 실제로 직관을 하니까 아, 최고였어.
아. 어?